정확한 복음은 영원한 응답으로 연결됩니다. 우리나라는 나무 보고 절하고 돌 보고 절하고 그랬다니까요. 그러니 복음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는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정확한 복음을 알면 반드시 흑암은 무너지게 돼요. 복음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에 사단의 세력이 무너져요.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에, 믿는 순간에 재앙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에 지옥 배경이 무너져요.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왕, 선지자, 제사장을 딱. 유럽에는 복음이 증거된 적이 없다. 단호히 얘기하지만 없습니다. 유럽은 계속적으로 마약 국가로, 정신병자 국가로 바뀔 겁니다. 러시아에도 복음 증거된 적이 없어요. 유럽, 러시아 모든 박물관을 가보면 그리스도 약화시키는 작품들이 다 그래요. 그러다 막 강해지는데도 영적 문제가 너무 많아져요. 자, 그러면 정확한 복음이 뭐냐 하는 겁니다. 첫째는 뭡니까? 영원한 그리스도 알아야 됩니다. 영세 전부터 계셨던 그리스도. 그래서 옛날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흑암이 무너진 거예요. 그 그리스도는 약속된 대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겁니다. 성경이 예언됐어요. 죽음에서 부활할 것이다. 그가 그리스도다. 약속됐다니까요. 지금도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흑암 세력이 무너져요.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와 늘 함께 계시다가 재림주로 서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영원한 것을 만들어내는 심판주로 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받아야 될 복 가운데 제일 큰 축복이 뭐냐? 임마누엘입니다. 이 언약을 다니엘이 잡은 거예요. 이 언약을 세 청년이 잡은 거라고. 이 에스더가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대역사 일어난 겁니다. 정확한 복음을 알면 여러분 통해서 세계복음화 문이 열려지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Jesus께서 영원한 배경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망대가 되겠다는 거예요. Jesus께서 여정을 설명했어요. 그게 우리 배경입니다. 정확한 이정표를 설명했어요. 세 번째입니다. 영원한 시간표를 얘기했어요. 여러분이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사단이 너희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일 중요한 일 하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머물 수밖에 없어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걸 붙잡으면 하나님의 능력의 시간표가 올 수밖에 없어요. 시간표. 그럼 여러분이 우리에게 이제 기도를 새롭게 해야 됩니다. 오천 종족 위해서 음악팀을 만들어라. 오천 종족 거의 대부분의 나라가 오백만 원이면 축구팀이 일 년 동안 먹고 연습하고 다 하는 그걸 만드세요. 그리고 이제는 그 나라들 속에 인재들이 있어요. 이 인재들은 불러들이자. 이게. 불러들여서 공부도 시키고 훈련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세 가지 뜰이 필요하다. 이런 준비를 우리 교회가 완전히 해요. 전 세계에 정확한 복음을 전해서 빛이 전달되도록 만들어요.